결혼하자.
무슨 결혼을 해.
결혼해. 결혼해. 결혼해.
싫어. 안 돼. 평생 자기만 사랑할 자신은 없어. 사랑하고 싶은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살고 싶다는 거야.
다시 시작하자. 싫어? 나랑 연애하기 싫어? 믿어. 믿고 믿을 거야. 그리고 나 너 사랑해. 이나야, 내가 변할게. 결혼이란 연애의 무덤이라고 하지 않는가. 너를 꼭 연애의 무덤으로 데려가리라.
끝내줘 자기. 빨개 벗고 비 받는 기분이다. 잘 있죠? 나 사랑했어. 그 사람 사랑해.
뭐?
그 사람하고도 결혼하고 싶다.
그 새끼랑 뭐 했냐?
술 마셨어.
술만 마셨냐, 여태?
잠도 잤어.
뭐? 아 지금 몇 시야? 아 지금까지 여기서 뭐 한 거야?
술.
아 정말 술만 마셨어?
알고 싶어?
No.